안녕하세요. 문제행동 변화 전문가 김연한입니다. 오늘도 여러 사연이 왔는데요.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늘 어, 상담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저희 아이가 발달지연 판정을 받았고, 어, 현재 센터도 다니고, 이제 어린이집 생활을 선생님의 도움으로 잘 지내고 있는데요.
네,
음, 통합반은 아닌지라 원장님께서 통합반 유치원을 권장하셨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꼭 옮겨야 하는 건지, 어, 지금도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 굳이 옮겨야 하는 건지 궁금해서요.
네, 네. 아, 그러면 기간에는 어느 정도 다녔을까요, 어머니?
음, 현재 이 년 정도 됐어요.
아, 이 년 정도 다녔어요.
예.
그러면 지금 현재 또래 아이들과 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 작년에는 하이반이었다가 지금은 자기 나이에서 지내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럼 많이 성장을 한 거네요. 우리 친구가 또래 아이들이랑 있는 거 보니까.
예.
그럼 지금 현재 몇 살일까요? 우리 친구가?
아, 내년에 일곱 살 돼요.
아, 내년에 일곱 살 돼요. 어, 그럼 내년에 일곱 살이면 또 학교 가야 될 준비도 해야 될 것 같고, 또 우리 친구가 또 많이 성장을 해서 또래에 있는 거 보니 이제 사회성이랑 이런 부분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네.
어머님이 보시기에는 우리 친구한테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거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어, 이제는 어느 정도 대화도 되고, 또 스스로 물건을 챙기기도 하고, 아이들과 이야기도 조금씩 되는 것 같은데, 어, 친구들과 놀이하는 것과 또 함께하는 것을 배워야, 배워야 하는 시기인 것 같아서요.
네, 네, 음, 네. 음, 그쵸. 이제 점점 크면서 스스로 하는 거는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친구들과 함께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사회성을 길러줘야 되는 부분이 걱정이 많이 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왜 통합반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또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머니.
네.
음, 지금 기관에서 한 이 년 정도 다니고 있는데 또 잘 적응을 하고 있는데 원에서 아마 상담을 통해서 통합반이 있는 곳으로 가라고 지금 안내를 해주신 것 같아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어, 통합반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관에서 어, 통합반을 권한 게 아닌가. 왜냐하면 우리 친구가 이제 일곱 살이 되고 이제 토, 초등학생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는 그 사회생활의 범위가 좀 더 넓어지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 스스로 해야 되는 부분들도 더 많아지고, 어, 또 친구들과의 의사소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많이 작용을 하게 될 건데요.
어, 아무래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통합반이 아닌 전문적인 선생님이 계시지 않다면 그 우리 아이가 적시적소에 어, 원하는 것들을 해소해 주기가 쉽지 않다라는 판단에서 아마 어, 통합반을 또 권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어, 왜냐하면 지금 일곱 살로 가게 되면 한 반에 보통 스무 명에서 스물세 명 정도의 아이들이 한 반에 있게 되잖아요.
네.
어, 근데 일반 아동들과 같이 있음으로 인해서 또래 아이들과 함께하는 게 분명 도움은 돼요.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어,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를 위한 최적화된 어, 교육 프로그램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거든요. 지금은 놀이 중심이다 보니까 칠 세 정도가 되면 아이들 스스로 놀이하는 양이 엄청 많아질 거고 스스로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부분들도 많을 거예요.
네.
근데 우리 친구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어, 제가 어, 정확하게는 전화상으로는 알 수가 없지만 음, 지금 상황으로 보면 어, 아무래도 스스로 뭔가를 뭐 의견을 제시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어머니 가능할까요? 우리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의견을 제시하거나 이런 부분이?
아, 실질적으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어, 집중적으로 안내를 해줄 수 있는 곳으로 지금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래서 통합반은 어, 스무 명의 일곱 살의 친구들과 세 명의 어, 발달에 좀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이 같은 공간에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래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충분히 가질 수가 있고요.
네.
거기다가 플러스 우리 아이가 어, 발달하는데 어려움이 있고 뭔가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을 어, 전문적으로 케어해 줄 수 있는 선생님이 따로 계신 거예요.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통합반으로 가게 되면 우리 친구가 어, 조금 더 발달 성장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아마 기관에서는 적응을 잘 하고 있는데 다른 데로 좀 권하시는 건, 음, 이 부분도 있을 거예요. 어, 통합반으로 가게 되면요. 혹시라도 우리 친구가 일곱 살을 졸업을 하고 초등학교를 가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지내다 보니까 아직 좀 더 배워야 할 것들이 많고 또 큰 사회인, 조금 더 큰 사회인 초등학교로 보내기에는 아직 안심이 안 돼서 조금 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어, 뭔가를 더 배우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럴 땐 유예를 받아서 아홉 살까지 그 기간에 다닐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런데 일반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 그런 통합반이 없을 경우에는 그것이 가능하지가 않거든요. 어, 그래서 아마도 어, 기관에서 그렇게 안내를 해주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음, 어머니께서 여태까지 뭐 센터도 다니고 또 우리 아이가 발달 성장할 수 있도록 또 하이반도 한번 거쳐서 가시고 하면서 많은 노력을 하신 것 같아요, 어머니.
네.
예, 그래서 아이가 그만큼 또 성장했으니까 또래 아이들과 같이 있을 수 있고요.
음,
어, 그런, 그런 마음을 어머니 조금 이제 초등학교를 앞두고 있으니까 다시 살짝, 어, 좀 뭐라 그럴까요? 갈급함? 빨리 우리 아이가 또 뭔가가 또 빨리 진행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생기신 것 같은데, 어, 다시 좀, 음, 마음을 가다듬고 우리 아이가 발달이 조금은 더디더라도 충분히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믿고선, 어, 통합반이라든지, 어, 또 가까운 곳에 통합반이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시는 게 우리 친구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머니.
네. 음, 네.
네. 어머니 도움이 되셨을까요, 어머니?
네.
네. 오늘, 어, 상담 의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 발달 지연이 있는 친구의 사례를 한번 오늘 들어보았습니다. 육아 고민이 있는 모든, 어, 어머님들 육아 일일구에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